해투사 구잘, 우즈벡 김태희에서 귀화에서韓살이 십육 년차 내공 터졌다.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해피투게더 사에는 로버트 할리, 샘 해밍턴, 구잘 투르수노바, 조시 캐럿, 안젤리나 다닐로바, 조나단 토나가 출연했다. 이날 방송의 주인공은 바로 구잘이었다. 우즈벡 김태희로 잘 알려진 구잘은 미모만큼 뛰어난 입담으로 안방을 사로잡았다. 우즈베키스탄 출신인 구잘은 지난 이천십이 년 한국에 귀화했다. 그는 한국에서 생활한 지 십오 년 정도 됐다. 이제 법적으로 한국 사람이다라고 밝혔다. 이어 구잘은 개명을 고민 중이라고 고백했다. 이름이 너무 길어서 불편하다는 것. 그는 투르스노바 구잘이라고 적힌 주민등록증을 공개하며 이름이 길어서 불편하다. 상담원과 통화하면 못 알아듣는다고 토로했다. 특히 구잘은 외국에서 못 살겠다. 외국 가면 답답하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고향인 우즈베키스탄도 일주일 넘으면 집에 가고 싶더라. 이제 음식도 안 맞는다며 완전히 한국인으로 거듭난 모습을 보였다. 영상 바로 보기. 또 구잘은 한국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 삼겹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구잘의 고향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비싸다고. 이에 구잘은 관련 에피소드를 공개했다.
구잘은 내가 부모님께 삼겹살을 먹으러 가자고 했더니 싼 소고기를 먹자고 하시더라. 조금 사기를 쳤다. 돼지고기 실컷 드시라고 하고 삼겹살 무한 리필 집에 갔다고 말해 폭소를 유발했다. 구잘은 여성 외국인 전성시대를 다시 열겠다며 방송 활동에 대한 의지를 내비치기도 했다. 그는 미녀들의 수다가 끝나고 남자 외국인들이 활약하고 있다. 최근 활동하는 여자 외국인은 거의 없다고 설명했다. 이에 구잘과 안젤리나는 함께 파이팅을 외쳤다. 이날 구잘의 해투사 출연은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궜다. 구잘은 여전한 미모와 업그레이드된 입담으로 해투사를 하드캐리했다. 그가 미녀들의 수다에서 펼쳤던 활약보다 더 돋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직접 활발한 활동에 대한 의지를 내비친 구잘이 여성 외국인으로서 제이의 전성기를 누릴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인다.